다용도 밀폐용기 실제 리뷰 및 추천 BEST3. 코멧 국내 생산 BPA FREE 밀폐용기 10조 세트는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400ml부터 1300ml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요. 특히 BPA free 제품이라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하고 세척도 간편해 식기세척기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투명해서 내용물이 한눈에 보이니 편리하답니다. 국내에서 제작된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고 밀폐력이 뛰어나서 음식의 신선도를 잘 유지해줘요. 주방 정리에도 도움을 주는 이 밀폐용기는 가성비가 뛰어나서 하나 더 구매하고 싶어질 정도예요. 정말 추천합니다. 락앤락 비스프리 모듈러 밀폐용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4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반찬이나 간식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 형태로 냉장고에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죠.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하니 따뜻한 음식을 간편하게 데울 수 있어요. 특히 이 제품은 BPA FREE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항균 실리콘 패킹 덕분에 밀폐력이 뛰어나서 내용물이 새지 않아요. 고무 패킹도 쉽게 분리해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 가벼운 트라이탄 재질 덕분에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에서 더욱 빛나네요. 이 제품을 통해 냉장고 정리가 한결 쉬워졌답니다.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헬로키친 다용도 밀폐 유리병은 750ml 용량으로 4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무색의 강화 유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버클식 뚜껑 덕분에 밀폐력이 아주 우수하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특히 피클이나 소스 같은 액체를 보관하기에 딱 좋은 크기인데 입구도 넉넉해서 내용물을 쉽게 꺼낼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버클과 실리콘 링이 함께해 공기 차단이 잘 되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깔끔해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실제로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하니 살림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